안녕하세요, 효군입니다. 어, 오늘은 무스탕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무스탕을 계속 가지고 싶다 생각만 하다가 최근에 드디어 무스탕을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무스탕 구매를 고민하게 만들었던 몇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첫 번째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두 번째는 활용도, 사실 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그런 자켓은 아니어가지고 그런 활용도, 그게 이제 두 번째 이유였고, 세 번째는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 어, 무스탕을 입을 나이가 아직 안 됐다 라는 그런 좀 고정관념이 있었어요. 예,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무스탕 구매를 조금 이렇게 늦춰왔는데, 예, 드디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입는 것만이 아니라 제가 구매하면서 고민했던 것들, 그리고 입으면서 느끼는 것들, 예, 그런 것들도 공유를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매한, 예, 무스탕 D one이라는, 예, 타입 D one이라는 모델인데, 어, 보통 이제 b3 또는 톰하디가 입어가지고 유명한 영국 공군, 예, 자켓, 그게 이제 좀 대표적이고 많이 알려져 있고 유명한데, 저는 이제 D one 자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사실 b3랑 영국 공군 자켓, 예, 그리고 D one 세 가지 중에 고민을 안 했던 것은 아닌데, D one을 구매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간단하게 러프하게 입고 싶어서 D one을 구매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D one을 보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D one은 b3나 영국 공군 자켓보다 이 양모가 짧습니다. 그래서 부피에 있어서도 b3나 영국 공군 자켓보다 부피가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어, 그 대신 부피가 작은 만큼 이 보온성도 보온력도 조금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제 D one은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그 컷을 봤을 때 통핏입니다. 이렇게 일자로 툭 떨어지는. 그래서 어, 그 패턴 자체도 굉장히 좀 러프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입었을 때도 그냥 막 너무 꾸미지 않은 듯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D one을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b3보다 이제 이 카라도 조금 작아 가지고 덜 엘레강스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예.
저는 개인적으로 b3 입으신 분들 보면 되게 엘레강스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어, D1은 비쓰리보다는 조금 덜 엘레강스한, 예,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카라 때문에도 D1 자켓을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b3 자켓은 다들 잘 아실 테고, D1 자켓은 뭐냐? D1 자켓은 기본적으로 이 차 세계대전 그 당시 공군 메카닉에게 지급됐던 자켓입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뭔가 체계적이고 엄격하지가 않아서, 예를 들어 조종사가 바꿔 입자 뭐 그렇게 해가지고 조종사가 입었던, 예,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자켓은 이스트맨 레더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왜 이스트맨 레더를 선택을 했냐? 사실 D1 자켓도 이것저것 많은 브랜드에서 복각이 나오는데, 물론 뭐 이스트맨 레더가 이 차 세계대전 영화나 드라마에 의상 납품을 하는 브랜드여서 뭐 선택한 것도 있긴 하지만, 어, 가장 큰 이유는, 어, 중고 매물로 싸게 나와서입니다. <laughs> 예, 제가 구매한, 어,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어, 사이트상에는 사공사이, 예, 미디움이 사공사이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우선 제 신체 스펙을 말씀드리자면은 백칠십삼 점 오에, 어, 육십사 킬로그램, 예, 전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체형인데, 제 체형 기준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긴팔 하나 입고 이렇게 입었을 때 미디움이, 어, 딱 정 사이즈다. 어, 사실 제가 해외에서 이제 이스트맨 레더 입은 사람들 보니까는 저보다 이제 신장이 큰 분들이 이렇게 입었는데 팔 기장이 엄청 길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사실 조금 걱정을 했는데, 어, 저한테 팔 기장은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제가 키는 뭐 이렇게 평균 정도지만은 리치가 한 백팔십일, 백팔십이 정도 되는데, 사이즈가 안 맞으면은 판매자분한테 아 이게 좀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좀 양해를 드리려고 했는데 딱 입었을 때 너무 딱 맞아가지고, 그래서 어, 일단 제 체형에는 이 미디움 사이즈가 딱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기에 긴팔이 아니라 후드를 입었을 때도 좀 깎이는 감도 있긴 하지만 입을 수 있는, 예, 그런 사이즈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보온성, 보온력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추위를 굉장히 좀 많이 타는 그런 체질인데 한 삼 도에서 육 도 정도의 뭐 맨투맨이나 긴팔 하나 입고 입었을 때는 굉장히 포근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보온성이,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장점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무스탕을 입는 분들한테 어, 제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무스탕을 입으면은 뭔가 좀 귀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되게 엘레강스하다고 해야 되나? 예, 뭔가, 어, 무게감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제가 입었을 때도 어, 예, 조금 이렇게 오늘 힘줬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남들이 입은 모습을 봐도 어, 어떤 분이 입든 간에 뭔가 그런 무게감, 힘을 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 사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장점은 그 정도인 것 같고, 그리고 단점, 단점은 사실 좀 예, 많은데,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부피가 큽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식당 같은 자켓을 벗는 예, 그런 공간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옷걸이가 없는 곳에서 이거를 이제 벗어 가지고 보관을 하기가 어, 생각보다 조금 번거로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뭔가 의자에 이렇게 접어 가지고 이렇게 두기에도 예, 이렇게 펼쳐지기 때문에 두기에도 애매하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두면은 뭔가 팔도 이렇게 예, 내려가고, 이게 뭔가 이 부피감이 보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 좋은 그런 부피는 아니다. 예, 부피가 어느 정도 있다. 그래서 그게 단점인 것 같고, 어, 두 번째로는 무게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게 사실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데 이 가죽 특성상 입었을 때 운동성이나 활동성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무겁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일어서서 이렇게 활동을 할 때보다 어, 입고 앉았을 때나 운전할 때 뭔가 피로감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조금 스트레스로 느끼는 그런 무게감, 그런 거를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절대 편한 옷은 예, 아닙니다. 멋을 부리는 만큼 어, 불편한 것도 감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어서 바이크 타기에는 어떠한가? 이거는 뭐 무스탕만이 아니라 운동성이 없고 이렇게 늘어나지 않는 가죽 자켓 전부에 해당되는 얘기인데, 이렇게 조금 높은 T-bar나 어, 에이프바, 예, 에이프바에는 가죽 자켓이 불편할 수밖에 없을 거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렇게 높은 T-bar나 이 에이프, 예, 에이프 사양의 바이크의 가죽 자켓을 입고 탔을 때 어, 옷이 여기가 이렇게 들려버립니다. 예, 이렇게 어, 바이크를 타는 라이더도 굉장히 피로하고 타는 모습을 봤을 때도 그렇게 멋있다고는 예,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도 만약에 바이크를 탈 때 이거를 입는다고 하면은 이 지퍼를 풀고 기능적인 거는 포기하고 타거나 다른 걸 입고 바이크를 탈 것 같습니다. 제 이 팬헤드나 다이나도 조금 낮은 에이프긴 한데 어, 입고 타는 모습이 그렇게 멋있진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이라고 해야 되나?
어, 색감 얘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 이제 오리지널 컬러 자체가 seal brown이고, 그리고 또 이제 복각하는 브랜드가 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같은 seal brown이라고 하더라도 브랜드마다 이 색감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것도 좀 잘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스트맨 레더 같은 경우에는 흑갈색, 예, seal brown 컬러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실 제가 구매한 D1이 다른 이제 비쓰리나 그 톰하디가 입었던 예, 영국 공군 자켓보다는 조금 비주류이긴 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사서 입으면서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고, 그리고 오히려 입으면 입을수록 정말 많이 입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예, 자켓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스탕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뭐 D1 자켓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 참조하셔가지고 좋은 구매할 수 있었으면 하고, 물론 뭐 무스탕이 어울리는 분들도 있고 안 어울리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입었을 때 누구든 뭔가 평타 치는, 예, 평타 이상은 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격이 많이 비싸지만 그래도 한번 예, 비싼 돈을 지불해서 구매를 하면은 어, 평생 입는 옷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